간혹 저도 얘기를 들어보면 금전적인 요구를 하시면서 퀵서비스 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돈을 받고 누군가한테 퀵서비스 일을 알려준다라는 게 진짜 말도 안 되고, 금전적인 이득을 챙기고 입문을 도와줄 거라면 그 사람이 퀵서비스라는 일에 눈이 뜰 때까지 책임을 져줘야 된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. 실제로 그런 사람한테 교육을 받는다 치고 교육 받으러 가면 이런 말 할걸요? 일 없으면 강남 가서 7,000원짜리 오더 찍고 다니라고. 본인은 해본 적도 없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겠죠. 3만원, 4만원짜리 장거리 오더를 2개, 3개를 갖고 다녀야지만 돈이 된다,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그러면 그 3만원, 4만원짜리 오더를 찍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안 알려주죠. 아니, 못 알려줍니다. 방법이 없으니까요. 글로 배우는 게 있고 몸으로 배우는 게 있는데, 이 퀵서비스는 글로 배우는 게 아닙니다. 똥인지 된장인지 다 찍어보고 수행해보고 시간이 흐르게 되면 그 시간이 돈이 되고 경험이 됩니다.